그냥 뽑아놓은 걸로. 형 기다려요.
어? 이수근! 음악 퀴즈 70년대!
아유, 70년까지 갔어요?
자, 음악 퀴즈 70년대 들려드립니다.
이거 좀 듣게 해주죠.
3, 2, 없어요?
그래도 가사를 네, 제목만 맞추면 됩니다.
제목만 맞추면 돼요? 우와.
와, 수근이 형이 모를 수가 없네. 그러니까.
어? 정답!
아, 이거 너무 쉽잖아.
조용필 선생님의 고추잠자리! 숨바꼭질! 고추잠자리!
땡!
정답!
정답!
못 찾겠다 꾀꼬리지.
와.
뭐야?
깨꼬리 아니야.
선생님!
빨리빨리 들어가야 돼. 못 찾겠다 깨꼬리야?
자, 명언입니다. 다음 명언을 말한 사람은 누구인지 맞춰주세요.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 하나, 둘, 셋. 히딩크! 히딩크! 주세요.
와. 호동이 형 아니에요? 그래, 이런 것 좀 해줘요.
말세 형님.
아유.
다 드셨어요?
바나나 다 먹었잖아.
자, 지금 식사 시간 약 5분 정도 남았고요. 네.
5분.
자, 왔습니다.
여기 이거
어? 가로 넣기. 속담 이어 말하기. 아닌 밤중에, 아닌 밤중에.
와, 너무 확실한 맛.
땡!
야.
와.
확실한 맛.
땡!
야.
와.
아닌 밤중에 뭐?
확실한 맛. 아, 너무 쉽다, 그지? 아닌 밤중에 홍두깨 아니야. 야, 너무 쉽다.
어?
어.
분량 폭격기.
리스펙!
어? 야, 조규현 전문 분야입니다. 수학!
좋아, 빨리 가야 돼.
수학 경시대 출신입니다. 자, 풀어주세요.
들어와, 들어와.
뭐야 이게?
들어와, 빨리.
자, 풀어주세요.
아, 지금 뭐?
시간아, 빨래 뭐 빨리 빨리나 먹어.
형 하자. 그래, 답은 그냥 아무거나 맞추면 되잖아요.
어, 그냥 해. 하나, 둘.
A의 값은? 80.
80 땡! 가세요. 저기요, 선생님.
아, 바나나, 바나나.
선생님 여기 정신 놓으시고요.
몇 분 남았어요? 아, 3분이에요.
어? 수도입니다. 수도! 좋은 거 나왔다. 쿠웨이트의 수도는 하나, 둘, 셋. 쿠웨이트의 수도는 하나, 둘, 셋.
우루과이!
둘, 셋.
우루과이! 바나나 먹으라고 너도.
선생님, 선생님. 어? 진짜 쉬운 거다. CM송 이어 말하기입니다.
예?
CM송 이어 말하기.
자.
자, 아버지는 말하셨지.
인생을 즐겨라.
정답!
아버지는 말하셨지, 인생을 즐겨라. 재미나게 사는 인생 자식장이다.
아, 나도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자, 지금 한
2분, 2분, 2분.
아, 3분
3번.
잠깐만, 저 죄송한데 바나나로 배부른데요?
속담 이어 말하기입니다. 또 속담입니다. 개같이 벌어서.
아, 뭐야? 아, 뭐야?
개같이 벌어서
벌같이 쓴다. 아, 뭐야?
영상 폭격기!
영상 폭격기!
야.
아, 얘가 다 하면 어떡해요?
아우, 못 먹겠다.
네가 다. 아, 얘가 다 하면 어떡해요, 이렇게. 아, 나도 웃길 거야.
이번에 한 번에 가야 됩니다. 자, 수학 경시대 출신이죠. 구구단입니다.
밥이에요.
7, 9 정답!
63.
아, 역시
아, 나도 저런 문제 나왔으면 좋겠다.
야! 야! 주기현! 100억 빼기 99. 아, 뭐야, 아니고.
자. 음악 문제입니다. 2000년대.
뭐야? 우리나라 음악이요? 우리나라? 확 갇혔는데 이거?
자, 5, 4, 3, 2, 샤크라의 땡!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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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확 갇혀야?
가라.
뭐지? 와, 민호 왔다. 민호 왔다, 민호.
속담이요 말아.
아, 왜 속담만 나와? 아.
소리 질러! 맞추셨습니다. 자, 이거 쉽습니다. 충분히 기회 드릴게요. 싼 게 정답!
비스톱!
자, 식당 문 닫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식당 문 닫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안 돼, 반칙이야!
자, 치워주세요.
끝났어! 알아, 아니야. 제목 뭐야?
우리 뭐 얻어먹을 수 있는 뭐 없어요? 스페셜? 뭐 이렇게 끝나는 거는 너무 억울하지 않아요? 서로가?
제가 제일 억울하죠.
억울하세요?
문제.
그러면 우리 전통 있잖아요.
뭐요?
참가비.
참가비 자체가 없는데.
기다리세요. 3시간만 일하고 올게요.
Come, Mr. Tallyman, tally me banana.